시흥시가 내년부터 참전유공자가 사망할 경우 배우자에게 수당을 지급합니다. 시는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이백여 명의 참전유공자 배우자가 혜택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시흥시는 참전 유공자 천사백삼십여 명에게 매달 명예수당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팔십 세 이상은 십만 원, 이하는 육만 원이 지급되고 있는데 참전 유공자가 사망하면 유가족에게 승계되지 않는 실정입니다. 이에 시흥시가 내년부터 참전 사망 유공자의 배우자에게 매달 수당을 지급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참전 유공자에 대한 예우 차원에서 관련 조례를 개정해 사망 후에도 배우자에게 수당을 지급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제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셨으니 뭐 지자체에서나마 그런 뭐 분들에 대한 뭐 존중이나 존경 같은 부분은 잊지 않고 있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거니까 많지 않지만 조례를 개정한 겁니다.
조례안은 참전 유공자가 사망한 경우 배우자에게 참전 유공자에게 지급하던 명예수당의 오십 퍼센트를 매월 지원한다는 것이 주요 골자입니다. 이에 따라 사망 참전 유공자의 배우자가 만 팔십 세 이상일 경우 오만 원, 만 팔십 세 미만이면 삼만 오천 원을 지급합니다. 시흥시는 이번 조례 개정을 통해 이백여 명의 배우자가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비티비 뉴스 조윤주입니다.